근데 십 원빵 경주에만 파는 거 아니고 서울에도 팔긴 하지 않아? 근데 웃긴 건 십 원빵인데 십 원이 아니잖아. 그러면 천 원빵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어? 붕어빵에 붕어가 안 들어간다고? 아니 그거랑 다르지 임마. 그럼 십 원빵에는 십 원이 들어가야지 임마.
사람이라면 팥붕.
어? 슈붕이지.
슈붕이 국룰인데.
그니까.
을 지키겠습니다.
원조가 힘냈으면 슈붕이 개발됐겠냐고.
그치. 원조가 그렇게 맛이 있었었으면 슈붕이 왜 나왔는데.
괜히 맛이 딸리니까 근본으로 밀어붙인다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갑자기 굳이 편가르지 말자. 야, 빨 빼는 거 봤어? 야, 중립 봤어? 츠키는 팥 붕어빵 좋다 할까? 슈크림 붕어빵 좋다 할까? 나 갑자기 그게 궁금하네.
팥붕 파세요? 슈붕 파세요? 난 솔직히 슈붕 두 개, 팥붕 하나 해가지고 슈붕, 팥붕, 슈붕 순으로 먹는 거 선호해요. 어. 굳이 그래야 돼요?
만원 펀치. 뭘 좀 아시는 분 답변 감사합니다.
어, 어. <laughs> 만원 펀치!
이제 저 비도 사온다.
감사합니다.
크크크크크크.
이게 나 때문이 아니야. 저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나츠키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지나가다가 이렇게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내 눈앞에 뭔가 모기가 한 마리 지나가. 그러면은 딱 잡고, 여러분 근데 요즘 겨울인데 이제 슬슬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 모기가 너무 많지 않나요? 왜 모기가 이렇게, 이렇게까지 많을까요? 제 생각에는 제가 가끔 뭐 화장실에 간다거나 할 때 문을 잠깐 여는데 그때 모기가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가지고 가을 겨울에도 상관없이 그냥 모기가 많이 나온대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런 건데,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는 가장 큰 방법은 일단은
어라, 여기 오미방송인가.
<laughs> 바니 방송이다. 바니 방송에서 예를 들어서 모기가 나왔다. 음, 지나다. 아우, 이 모기 새끼 그냥 아까부터 그냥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아우 이 모기 새끼 아우 아 하다 화가 나 있어, 화가. 근데 약간 기분도 좋고 좀 약간 애교 부리고 싶은 날이야. 그러면 음, 바니 여기 모기 물렸죠. 여기 손가락에 물려서 손가락이 띵띵 부었죠. 모기 잡았죠. 모기 왜 안 잡았죠? 헛걸이 바보야. 먼지라서 모기도 못 잡아. 그리고 갑자기 항상 바니는 이렇게 노래하다가 그런 일이 벌어져요. Here comes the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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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이러면서 반님 이걸로 전자모기채 하나 사세요. 오면은 바니 표정. 네, 감사합니다. 호콜리님 만원 완전
아, 반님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가서 본인 반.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그래서 긁었어. 하지만 긁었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고마워. 아, 완전 아, 어, 뭐야? 반이잖아! 도라이니, 도라인. 아, 도라이냐고? 반아, 나 바니 모드로 방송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츠키 모드야. 너도 봐봐. 아이, 반이 왜 또 오자마자 도라인이라고 해. 츠키는 그게 있어요. 웃을 때 약간 웃긴 드립을 하나 치자, 치잖아? 그러면은 약간 좀 아, 에어, 제가 언제 그래? 아, 구독과 선물 감사합니다. 룰루핑, 룰루팡, 룰루요. 에어. <laughs> 몸을 항상 한번 이렇게 한번 웃어줘야 돼. 이렇게 한번 웃어. 뭔지 알지? 아, 진짜 몰랐어? 너 너 습관인 줄 몰랐어?
좌우저 하는 거까지 따라 하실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약간 아래를 보고 얘기해요. 츠키는 항상 아래에 시선이 가 있어요. <laughs> 채팅창이 거기 있거든. 이렇게 얘기하고 테리랑 여행을 가서 이번에 브이로그를 보니까 테리가 저 없이 그 역에서 좀 헤매고 있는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주아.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테리도 그때 제가 에그를 테리한테 줘가지고 인터넷도 문제 없었고 솔직히 저를 데리고 다닐 정도면 테리도 혼자서 공항에 찾아올 수 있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에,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당황해서 웃고 있다고? 여기서 이제 바니 모드. 지각해서 미안해. 바니가 지각을 해서 미안해. 그래도 귀엽지 짜마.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누구를 보신 건가요? 아 여러분, 오 비행기 지나가요. 슈. 현피고? 너 현피 나한테 못 이기잖아. <laughs> 아 근데 쵸키는 좀 따라하기가 어려워. 왜냐면 사투리 자체가 내가 따라하기가 어려워요. 쵸키가 먹방할 때, 술방할 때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고 뭐 안주를 까, 안주를 먹어. 야, 개처 맛있네 이거. 뭐야? 와, 미치셨어요? 이러고 <laughs> 설마 차식이래 막 이렇게 하다가 취하면은 애교가 엄청 많아져. 아니 근데 나는 녹초들이 녹초가 좋은데 내가 이사하고 그래가지고 자주 못 오니까.
혼자 더빙해서 스베 게임하는 영상 찍어도 되겠다.
<laughs> 저마워 저마워
음침하게 출술 타봤지.
저마워 저마워.
대리님은 본인이 모기 물리면 어떻다는지 아시나요?
저요? 모기 물리면? 모기 물린 걸 모르고 있다가 알았어. 그러면은 응? 뭐야? 모기 물렸다. 에? 언제 물렸지? 어떻게 물렸지? 여기 옷이 있는데? 옷을 뚫고 버렸나? 에? 엄청 간지럽다. 벅벅벅벅벅벅벅. 와, 테리님 똑같아요. 그쵸? 완전 테리죠? 와, 테리님 진짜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